이번 뉴스는 MC 유재석이 박수홍에게 전화를 걸어 일억 원을 빌렸다. 박수홍은 제의를 동의했을까? 유재석 선배의 반응? 충격적인 상황입니다. 어제 박수홍이 유재석 엠씨 겸 선배로부터 전화를 받았다는 소식통이 있습니다. 통화 내용은 팬들에게 호기심 많은 주제입니다. 박수홍 매니저는 박수홍이 갑자기 유재석 선배님 일억 원을 빌려주겠다는 제의를 동의했을 때 충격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유재석 선배님은 이렇게 많은 돈을 빌린 이유는 가족을 돕기 위해서라고 말했습니다. 박수홍은 주저하지 않고 유재석에게 돈을 빌려주지만 이 정도의 금액으로 이 일 만에 준비하고 유재석 선배님에게 돈을 이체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유재석 선배님은 박수홍의 이번 행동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유재석 선배님이 촬영하는 예능 프로그램의 도전일 뿐입니다. 프로그램은 유재석 선배님을 박수홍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요청했고 박수홍의 반응이 어떨지 알고 싶었습니다. 둘 다 쇼의 도전 때문에 휴대폰으로 웃었습니다. 유재석 선배에 대한 박수홍의 마음을 보여줍니다. 박수홍은 항상 모든 사람을 진심으로 돕는 감성적인 사람입니다. 박수홍의 매니저도 케이비에스 이 인기 예능 신사와 아가씨 출연을 공식 확정했습니다. 특히 유재석 엠씨와 혜은 엠씨도 이번 프로그램 참여를 확정지었습니다. 유명 엠씨들의 등장으로 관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을 전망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